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청솔 기숙학원에서 공부하고 있는 옥세진입니다. 제가 현역 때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하지 못해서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는데, 아무래도 수능 공부를 제대로 해본 건 처음이라서 관리를 잘하고, 또 제가 수학이 약하다 보니까 수학에 강한 학원을 찾다 보니 이천청솔 기숙학원을 찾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천청솔 기숙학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수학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계신다는 걸 보고, 또 거기서 관리를 잘해준다는 내용을 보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제가 학원에 처음 들어왔을 때 아무래도 기숙 생활은 처음 해보는 거라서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만, 담임 선생님께서 옆에서 상담이나 조언 같은 걸 많이 해주셔서 잘 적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작년에는 핸드폰이나 게임 같은 공부에 방해되는 요소들이 많았는데, 여기에 들어오고 나서 핸드폰이나 게임을 못하게 되어서 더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, 또 생활 패턴이나 그런 것들도 다 관리해 주셔서 그런 점에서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국어가 많이 약했었는데 학과 담임 선생님이 국어 선생님이셔서 국어에 관한 자료들을 많이 제공해 주시고, 또 집중적으로 클리닉이나 관리를 해주시면서 국어 성적이 많이 향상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수학 같은 경우에는 담당 수학 선생님이 매주 클리닉을 통해 상담을 해주셔서 제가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지 조언을 해주셔서 수학 성적이 많이 오르게 되었습니다. 1대1 지능이랑 클리닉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는 게 이천청솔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1대1 지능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받으면서 또 그날 자습하면서 몰랐던 점이나 궁금했던 점들을 선생님께 질문하면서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, 또 클리닉 같은 경우에는 매주 선생님들이 관리를 해주셔서 과제물이나 공부 방법에 대해 조언을 해주셔서 그런 점에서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부모님 다시 한번 공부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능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